안녕하세요. 홍천 그루터기 농원입니다. 어, 오늘이 어, 유월 이십칠일 어, 지금 이제 점심시간에 이렇게 밭에 들렸는데요. 어, 저희 고추밭에 어, 고추가 막 시들시들 막 그렇습니다. 어, 왜냐하면 이제 저희 고추가 여기 이제 고추 재배한 지 지금 오 년 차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 고추의 연작 장애도 있고 또 이제 이른 봄부터 아, 모종에 이상이 있는 건지 지금 모종부터 해서 지금 계속 이렇게 막 저기 냉해 입은 것처럼 막 그런 현상 나가지고 모두 뽑아버리고 땜빵을 했는데, 어, 땜빵한 주변에가 전부 또 이제 안 좋아지는 거 보니까 어, 모종부터 해서 지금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제가 어, 처음에 이제 시들고 그래가지고 몇 개 뽑, 몇 개짜리 뽑아서 또 이제 물에다가 담궈 놓고 막 그랬더니 뭐 흰비단병 그런, 그런 증상인 줄 알고 그랬더니 그건 또 아니고 역병도 아니고, 어, 그래서 이제 지금 보면은 이제 풋마름병이라 그래가지고 어, 청고병 그 증상 같, 같은 것 같습니다. 어, 지금 보면은 이제 군데군데 이렇게 자다, 이제 고추가 자라다가 좀 키가 작은 것들, 요런 것들 보면 이렇게 좀 줄기도 약간 이상이 있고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요러, 요렇게 좀 이제 똑같은 고추인데, 어, 안 자라는 거, 특히 안 자라는 거, 그거는 뭔가 좀 이상이 있는 거거든요. 여기도 좀 작고, 어, 근데 요쪽에, 요쪽으로 가다 보면은 좀 이제 완전히 시들은 것들이 있어요. 요것도 약간 이상이 있는 거예요. 왜냐면 또 고르게 이렇게 커야 되거든요. 어, 뿌리 쪽에 뭔 이상이 있으니까 이제 그런 건데, 저기 가다 보면 제가 이제 표시해 놓은 곳이 있거든요. 자, 여기 보면은, 어, 여기가 이제, 예, 이른 봄에, 어, 모종이 안 좋아서 제가 이제 뽑아서, 뽑아서 이제 다시 땜빵을 한 거고, 어, 그 옆에 또 이제 이렇게 시드는, 예, 고추가 시들었습니다. 근데 요게 시들은 게, 어, 낮에는 시들고 또 밤에는 또 쌩쌩해요. 그러니까 시들었다 막 그, 그게 이제 이걸 뭐, 뭐냐, 뭐라 그러냐면 이제 청고병이라고도 그러고 풋마름병이라고도 그러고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오, 오늘 아침에 일찍 제가 이제 요거에 대한 이제, 어, 처방으로 해서, 어, 뿌리 활력에 좋은 영양제를 주고 또 이제 예, 마이신 종류 그런 쪽으로 해서 에, 이제 관주를 시켰습니다. 그래가지고 좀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 얘가 이제 이 풋마름병 요것이 어, 낮 기온이 삼십 도 이상 올라가면은 이제 뿌리 온도가 올라가면서 그게 이게 세균성 병이기 때문에 어, 요거 한번 이제 주의 깊게 관찰을 하면서 어, 한번 지켜볼 겁니다. 요게 이제 풋마름병이고, 또 이제 이렇게 고추 농사하다 보면은 이 물을 이제 관주하게 되면은 어, 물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또 이제 습해가 일어날 수도 있거든요. 어, 제가 이제 지난해에 이렇게 그런 증상이 있었는데, 어, 습해가 일어나면은 고추들이 쫙 멈춰요. 어, 그럴 때 이제 물을 한 며칠 끊다 보면은 좀 이제 건조하게 키우다 보면 다시 회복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나중에, 나중에 이제 고추가 이렇게 자라는 모습 보면은 중간에 한번 멈칫한 그런, 그런 게 있거든요. 뭐 이제 그런 현상이 나오는데, 이렇게 물이, 물에 의해서 이제 습해가 날 수도 있습니다. 저기도 또 보면은 지금 이제 시들어가는 것들, 어, 고, 아마도 이제 고추 모종에서 제가 이제 옮겨온 것 같아요. 자, 여기도 이제 여기 땜빵한 자리 있고, 그 옆에가 이렇게 시들고, 또 이제 요런 데도 지금 이제 아주 시름시름 앓고 있는 중이거든요. 키가 작은 거. 원래는 이제 키가 이제 커, 커야 되는데, 어, 그리고 이제 저쪽에도 이제 보면은 여기는 완전히 시들었어요. 여기도 보면은 이렇게 땜빵한 고추가 안 좋아서, 모종이 안 좋아서 이렇게 땜빵한 자리에 이렇게 시들었는데, 이렇게 되더라도 이제 저녁 때 되면, 밤 되면 또 이제 얘네들이 또 살아나요. 그래서 이제 낮에는 시들었다가, 어, 밤에는 또 쌩쌩해지고, 그게 이제 풋마름병이라고 그러는 건데 청고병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어, 그거를 제가 이제 아침에 제가 이제 토양에다가 이제 관주를 했습니다. 어, 이게 이제 청고, 뭐야, 청고 머식인데, 아, 그걸 이제 인터넷에서 이제 구입을 해서 이제 땅속 이제 물로, 어, 이렇게 해서 이제 투입을 하고, 또 마이신하고 또 뿌리 영양제도 같이 이렇게 해서 이제, 에, 공급을 했는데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이제 땜빵한 자리 그 주변으로 좀 안 좋은 거고, 그리고 이제 모종이 안 좋은, 안 좋다는 게 왜냐하면은 제가 이제 그 육묘장에서 사왔는데, 어, 덤으로 준 것들이 있어요. 덤으로 준 거. 그러니까 덤으로 준 모종이 뭐냐면 토마토하고 오이하고 호박을 이렇게 거기서 얻어 왔는데, 토마토도 전부 바이러스 걸린 것처럼 아니 완전히 크지도 않고 막 오글오글 거리고, 에, 그런 현상이 나고, 어, 호박도 조금 이상하고 오이도 막 끝이 막 저기 말라 비틀어지고 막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또 따로 이제 시장에 가서 따로 이제 오이랑 그런 걸 추가로 사왔는데, 토마토랑. 근데 그런 것들은 또 쌩쌩해요. 그런가 보니까 어, 모든 원인이 그 육묘장이 아마 오염된 그런 육묘장 같아요. 그래가지고 거기서 어, 사온 것들이 모두 그런데, 그나마 좀 안 괜찮은 쪽에서 있는 고, 고추들이 또 괜찮고, 어, 또 저쪽에는 또, 어, 제가 이제 그 육묘장에서 가져오지 않은 다른 고추가 있거든요. 그거는 오히려 이 고추보다도 더 일찍 심었는데 그거는 오히려 처음부터 끝까지 초세가 왕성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올해 고추가, 어, 육묘장에서 옮겨온 것 같다는 그런 이제, 어, 판단을 하게 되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노묘 심은 것도 거기서 가져온 거고, 육묘장에서 가져온 거고, 아, 올해 좀 고추 육묘를 안 했더니 이런저런, 어, 그런 증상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자, 요것도 이제 고추들이 전부 요줄도 안 좋고 좀 시름시름 앓고 있습니다. 이제 기온이 올라가면서. 어, 그리고 이제 요것도 이제 요거는, 음, 전체적으로 좀 그래요. 요것도 한 판인데, 한 판 요 저기까지 한 판인데, 어, 요것도 이제 시름시름 앓고는 있는데, 요거는 이제 군데군데 요렇고, 또 요거는 괜찮고 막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낮에 한낮에 시름시름 앓다 보면은 뿌리 쪽에 뭔가 이상이 있거든요. 그러다 보면 키가 안 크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조생종 고추인데, 어, 육묘, 육묘를 저 중조생종이랑 똑같이 하다 보니까 씨앗 파종을, 어, 노묘를 이제 저희 가져와서 이제 이렇게 열매만 주렁주렁 열려 있고, 아주 한 해 농사가 이제 모종 선택을 어떻게 했냐에 따라서 이제 좀 차, 차이가 나는데 그렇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요거는, 어, 제가 이제 그 육묘장에서 가져온 게 아니에요. 요거는 이제 덕이반의 음, 칼탄 킹이란 고추인데, 요건 하루하루 다르게 지금, 어, 왕성하게 이렇게 아무 탈 없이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쪽에는 좀 여기도 간간히 땜빵한 게 있어요. 땜빵한 게 있지만 여기는 어 여기서 이제 들깨를 제가 타작을 했거든요. 그래서 들깨 타작을 여기다 해가지고 여기서 막 바닥에다 펴고 해서랜다 hen가. 그러니까 땅 힘이 괜찮은 쪽에는 좀 그나마 그렇습니다. 간간히 대 땜빵한 것도 보이긴 했었는데, 에, 그런저런 이제 어, 좀 그런대로 어, 잘 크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여기도 이제 중간중간에 땜빵한 게 있는데 어, 주변에 이상이 없는, 그러니까 토양 문제도 있고 어, 모종 문제도 있고 여러 가지가 지금 겹치는 것 같습니다. 저희 그래가지고 이제 오늘 아침에 토양에다 이제 어, 처방을 했는데, 아, 그게 또 이제 효과를 보려면 또 어, 새 뿌리가 날려면은 한 삼 일 정도 어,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이제 오늘 이십칠 일 어, 목요일이기 때문에 다음 주, 또 다음 주에는 또 이제 장마가 많이 온다 그래 가지고 장마 끝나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 결과가 어떻게 될지. 그래서 오늘 이렇게 풋마름병, 청고병이라고 하는 어, 고추를 또 확인하면서 또 이제 아침에 관주를 하면서 이제 처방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그, 결, 그 결과를 또 어, 나중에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게 이제 세균성 병이기 때문에 저기 약은 있는데 어, 그 토양 전염, 아, 토양이 에, 연작으로 인한 그런 것도 있고 모종에 의한 것도 있고 또 이제 뿌리 쪽에가 이제 상처가 나면은 골로 균이 침투해서 이제 그런 현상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앞으로 어, 뿌리 쪽으로 좀 관리를 잘 해야겠다, 이제 그런 마음을 다짐하면서 오늘 영상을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자, 모두들 어, 올해도 무탈하게 농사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요거는 하루하루 다르게 어, 지금 커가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 기반의 칼탄킹이라는 고추인데 어, 요거는 모종이 괜찮은 거 들어왔습니다. 아, 찰옥수수 꽃향기가 은은하게 나고 있습니다.